자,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. 다들 다음 수업 준비물 잘 챙겨오고. 응? 무슨 일 있니? 이야기하자고? 음, 알았어. 좀 이따 점심시간에 교무실로 올래? 어, 그러면 걸으면서 이야기해야겠네. 쌤이 교실 앞으로 갈게. 그래. 친구들은? 음, 밥 먹으러 갔어? 너는 안 먹어도 돼? 배 안 고프겠어? 어휴, 학생이 밥을 잘 챙겨 먹어야지. 그래야 키도 크고. 이 녀석아, 아무리 나랑 얼마 차이 안 나도 넌 나한테 학생이고 애기란다. 가자. 응, 쌤 매점 쏠게. 근데 나랑 무슨 얘기가 하고 싶어? 어? 연애? <laughs> 참, 학생이 쌤 연애는 왜 궁금하실까? 혹시 쌤한테 마음 생긴 거라면 접어도. 왜냐고? 나 잡혀가기 싫어. 미자랑 사귀면 죄 짓는 기분이야. 그리고 너 주변에 좋은 사람도 많을 거고 나 같은 사람이랑 사귀면 너만 힘들어질 수도 있어.
그렇다고 너한테 완전히 마음 없는 건 아니야. 지금 당분간은 그렇다는 거지. 일 년 뒤에도 너 마음 변하지 않으면 그땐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 있어. 응, 그때는 이제 너도 성인이니까. 그러면 우리 이 이야기는 내년에 다시 할까? 고마워. 아이고, 착하네. 너 빨리 커라. 다 컸다고? 내년이면 성인이어서? <laughs> 귀여워. 곧 점심시간 끝나겠다. 얼른 들어가. 나? 나도 수업 있어. 음, 조심히 가. 계속 피하네. 내가 뭐 잘못했나? 애기야, 나 뭐 잘못한 거 있어? 요새 며칠째 나 피하잖아. 변한 거 같아, 너. 예전엔 나 좋아했으면서. 그새 일 년 사이에 변했니? 아, 그 학생? 내가 거절했는데. 그것 때문에 그렇게 피해 다닌 거야? 난 또. 오해야, 자기야. 그 학생이 날 좋아해도 난 너 말고 관심 없어. 진짜 눈꽃만큼도 없는걸? 그러니까 나 피하지 마. 응?
우리 오랜만에 학교 구경할래? 뭐 어때? 너도 내 제자였잖아. 지금은 내 여인이지만. 여기 변한 거 없지? 우리 여기서 수다도 떨고 그랬잖아. 물론 너가 여기서 나한테 키스도 <laughs> 왜 말하지 마? 나 근데 자기한테 처음부터 마음이 있었어. 처음 본 순간 와, 저 애 진짜 예쁘다 라고 생각했거든. 근데 넌 미자였고 난 성인이니까 조금 마음에 걸려서 밀어냈던 거야. 처음엔 이 당당한 연하를 어쩌지 싶었는데 자기랑 있는 순간이 매 순간마다 행복했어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행복하고 싶어. 우리 그거 해볼래? 학생과 제자. 그러게, 갑자기 해보고 싶네. <laughs> 금. 학생, 나 미자랑 사귀면 잡혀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은 너야. 내 여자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. 그때 용기가 안 났으면 어쩌지 싶었는데 다행히 용기를 내어서 너랑 사귈 수 있게 되었어. 진짜 고마워. 내가 잘해줄게. 사랑해.